안녕하십니까. <laughs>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아, 이곳은 아, 한강공원 아, 풍납토성 나들목 근처에서 아, 올림픽대교를 배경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현재 시각은 아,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일 삼일절 아, 화요일이죠. 아, 저녁 일곱 시 오십오 분 정도 됐습니다. 아, 현재 기온은 한 영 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기온이 영상권이었는데요. 내일 아침은 다시 영하 삼 도 정도로 좀 추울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기온은 삼일절 저녁 일곱 시가 가까워지고, 아, 여덟 시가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아, 현재 기온은 영 도 정도 됩니다. 아, 강바람이 좀 불고 있어서 체감 온도는 영하권입니다. <laughs> 자, 뒤에 아, 올림픽대교를 배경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올림픽대교입니다. 올림픽대교 야경이 멋진데요. 어, 좌우로, 어, 케이블이 열두 개씩 총 이십사 개의 케이블이 올림픽대교를 떠받치고 있습니다. 아, 천구백팔십팔 년도 제이십사 회 서울올림픽을 기념해서, 어, 상징성을 기하기 위해서 케이블 개수가 이십사 개, 제이십사 회 서울올림픽을 상징하는 케이블 개수 이십사 개입니다. 그 지금 북서쪽 방향을 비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림픽대교 북단은, 어, 저 지하철 이 호선 강변역 옆에 있는 한 사십 층 정도 되는 테크노마트 빌딩이 보이고요. 그리고 올림픽대교 남단 쪽으로는, 어, 서울 아산병원이 있습니다. 지금 올림픽대교 남단 쪽을 비추기 위해서 잠깐 산책로 쪽으로 이동하고 있는데요. 어, 여기서 서울 아산병원이 보이진 않습니다만은 올림픽대교 남단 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어, 남서쪽을 비추고 있는데요. 어, 롯데월드타워 백이십삼 층 오백오십오 미터, 어, 건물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어, 동쪽 방향입니다. 동쪽 방향, 아, 제 자전거도 비추고 있는데요. 동쪽 방향을 비추고 있습니다. 자, 다시 이쪽 한강변으로 나와서, 아, 강물의 물결이 바람 때문에 약간 저 출렁거리고 있습니다. 아, 캄캄해 가지고 잘 안 보이실 텐데요. 아, 지금 강물, 한강물의 물결이 약간 출렁거리고 있습니다. 아, 지금은, 어, 북동쪽 방향을 비추고 있습니다. 아, 강 건너 북쪽에 아차산이 보입니다. 해발 이백팔십칠 미터 아차산이 보입니다. 자, 여기는 산책로입니다. 자, 제가 이동을 하면서 자, <laughs> 자, 이동을 하면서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이곳 풍납토성 나들목 근처에서 잠실 나들목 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아, 제가 오늘은, 어, 마라톤 입문 이십 주년입니다. 아, 이천이 년 삼월 일일 삼일절에 잠실 석촌호수 네 바퀴, 에, 십 점 이오 킬로미터를 달린 게 제 인생에 있어서 아, 가장 장거리 달리기이자 제 마라톤 인생 이십 년의 시작이었습니다. 이천이 년 삼월 일일이니까 그로부터 이십 년의 세월이 흘러서 오늘 이천이십이 년 삼일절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 마라톤 인생 이십 주년 기념일에 즈음해서 어, 저 같은 사람만 달리기를 하는 게 아니라 세계적인 명사들도, 어, 달리기 풀코스 마라톤을 한다라는 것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어, 동영상 촬영을 할 텐데요. 제가 이곳 풍납토성 나들목에서, 어, 잠실 나들목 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한 십육, 칠 분 정도 자전거를 타고 이동하면서 세계적인 명사들의 마라톤에 관하여, 풀코스 마라톤에 관하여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 자전거를 타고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아, 저 먼저 이제 일본의 대문호 무라카미 하루키의 마라톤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라카미 하루키는 이제 매년 세계 문학상 후보에도 이제 거론이 되는 그런 작가 겸 마라토너이신데요. 저보다 이십 년 연장자이십니다. 아, 천구백사십구 년생이신데요. 그분은 이제 다양한 뭐 소설, 뭐 에세이를 많이 썼는데요. 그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노르웨이의 숲이라는, 어, 연애 소설을 쓰셨죠. 그런데 한국으로 그게 들어오면서 제목이 이제 상실의 시대로 바뀌어가지고 들어왔다라는 거 다 아실 겁니다. 아, 그분이 이제 저하고 공통점이, 아, 생애 최초의 풀코스 마라톤을 공식 대회에서 완주한 게 아니라 저처럼 연습 삼아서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 즉 이십육 마일이죠. 백오 리길이죠. 그 풀코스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공식 대회가 아닌 연습 삼아서 완주하셨다라는 게 그분하고 저의 공통점입니다. 저는 마라톤 입문했던 이천이 년도, 어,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 때 잠실 석촌호수 열여섯 바퀴 반 풀코스를 연습 삼아서 생애 최초로, 아, 풀코스를 완주했는데요. 그때 기록이 네 시간 십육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저보다 이십 년 연장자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분은 천구백팔십삼 년도, 어, 저보다 십구 년 앞선 거죠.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아, 마라톤의 기원인 그리스 아테네 가셔가지고 마라톤의 기원이 되는 그 코스를 역주행 하셔가지고 풀코스를 완주하셨는데요. 그분도 연습 삼아서 혼자 완주하셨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 년 오월 일일 봄에 완주했기 때문에 그렇게 폭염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천구백팔십삼 년도 칠월 달에 폭염 속에서 그리스 아테네의 마라톤의 기원이 되는 코스에서 완주하셨습니다. 그때 기록이 세 시간 오십이 분입니다. 저보다 기록이 좋게 첫 풀코스 마라톤을 완주하신 거죠. 마라톤의 기원은 다 알고 계시죠? 기원전 사백구십 년 제이 차 페르시아 전쟁 때, 아, 페르시아군을 물리친 아테네군의 전령 필리피데스가 마라톤 평원에서 아테네까지 달려와서 그 승전보를 알리고 너무 힘들어서, 아, 장렬히 전사했다라는 게 이제, 아, 마라톤의 기원이지 않습니까? 그 필리피데스 전령이 원래 고대 올림피아드 선수, 육상 선수 출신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육상 선수마저도, 아, 달리고 나서 죽어버릴 정도로 그 극한의 에, 스포츠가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인데요. 그 코스는 마라톤 평원에서 아테네까지가 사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됩니다. 아, 그게 마라톤의 기원이 되는 코스인데 무라카미 하루키님께서는 그걸 역주행했습니다. 즉 아테네에서 마라톤 평원까지 사십 킬로미터 정도 달리고 플러스 한 이 점 몇 킬로미터 달려가지고 풀코스를 생애 최초로 연습 삼아서 세 시간 오십이 분의 기록으로 완주하셨습니다. 그리고 풀코스가 공식적으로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가 된 것은 천구백팔 년도 런던 올림픽 때입니다. 윈저궁에 있던 여왕께서 그걸 좀 직접 관전하고 싶다 하셔서 기존의 올림픽, 근대 올림픽 코스를 이제 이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늘려서 천구백팔 년 런던 올림픽 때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가 됐다고 합니다.
무라카미 하루키님과 저의 이제 공통점을 소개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그분은 개인 최고 기록은 이천구십일 년도, 천구백구십일 년 그분의 나이 만 마흔두 세 때, 천구백구십일 년 만 마흔두 세 때 뉴욕 마라톤에서 세 시간 삼십일 분의 기록으로 개인 최고 기록을 달성하셨습니다. 세 시간 삼십일 분. 그분이 이제 내가 달리기를 얘기할 때 하고 싶은 이야기, 어, 내가 달리기를 말할 때 하고 싶은 이야기라는 제목 에세이에서 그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아, 내가 나의 묘비명을 기재할 수 있다면 이렇게 기재하고 싶다. 어, 작가 그리고 러너, 어, 천구백사십구 년부터 몇 년까지 나는 결코 끝까지 걷지 않았다. 그러니까 그분도 저하고 비슷하게 마라톤을 하면서 절대 걷지를 않았습니다. 속도는 힘들면 속도를 줄인 적은 있어도 절대로 걷진 않았다라는 게 그분과 저의 공통점입니다. 저도 이십 년 동안 풀코스를 팔십이 번 완주하면서 걸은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힘들면 속도를 줄이면 됩니다. 저의 개인 최고 기록은 이천사 년도, 즉 마라톤 삼 년 차였던 이천사 년 삼월 십사일 제칠십오 회 동아마라톤 대회에서 세 시간 십구 분 사십팔 초입니다. 그때 만 서른다섯 세 때였는데요. 무라카미 하루키님은 만 마흔두 세였던 <laughs> 천구백구십일 년 뉴욕 마라톤에서 세 시간 삼십일 분의 기록으로 개인 최고 기록을 달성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또 명사 중에 아들 부시 대통령입니다. 아들 부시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다 천구백사십육 년생들이신데요. 아들 부시 대통령이 천구백구십이 년에 무슨 일이 있었냐? 그때가 그분의 만 마흔여섯 세 나이죠. 그 당시 아버지 부시 대통령이 재선에 실패를 했습니다. 대통령 재, 재선에 실패. 아, 어, 걸프전 등 뭐 이런 아, 걸프전에서 사막의 폭풍 작전을 통해 가지고 승리를 했던 그러한, 아, 업적은 있긴 합니다만은 경제가 워낙 안 좋아 가지고 민주당의 클린턴이 아버지 부시, 에, 대통령을 상대로 이 바보야 문제는 경제야 라는 캐치프레이즈로 클린턴의 도전을 받아가지고 아버지 부시 대통령이 재선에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아들 부시는 아직 뭐 텍사스주 주지사도 되기 전이고 또 대통령도 이제 되기 한 팔 년 전인 시점인데요. 그 당시에 오르막길로 시작됩니다. 그 당시 아버지가 대통령 재선에 실패해버리니까 후유증이 굉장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후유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평소 달리기를 좋아했기 때문에 강도 높게 생애 최초 풀코스 마라톤을 준비를 했답니다. 그래서 텍사스주 댈러스에서 한 달간의 훈련을 끝내고 댈러스 풀코스 마라톤에 출전하려고 했는데 무릎 부상을 당해가지고 결국은 댈러스 마라톤에 출전을 못하고 이듬해인 천구백구십삼 년도 일월 텍사스주 휴스턴, 휴스턴 마라톤 대회에 나가가지고 경이적인 기록으로 생애 최초의 풀코스를 완주하게 됩니다. 그분 입장에서는, 아들 부시 대통령 입장에서는 전무후무한, 어, 풀코스 마라톤입니다. 그러니까 그분 개인적으로는 그분의 생애 최초의 풀코스이자 생애 마지막 풀코스 마라톤이기도 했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도 일월 휴스턴 마라톤, 그분 나이 만 사십칠 세 때 기록은 세 시간 사십사 분입니다. 아, 정말 나이를 감안하면 경이적인 기록입니다. 세 시간 사십사 분의 기록으로 휴스턴 마라톤에서 우승했는데요. 그분이 처음에 일 마일과 마지막 일 마일, 즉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달릴 때 처음에 일 마일과 마지막 일 마일, 일 마일이 일 점 육 킬로미터지 않습니까? 처음에 일 점 육 킬로미터와 나 마지막 일 점 육 킬로미터를 각각 팔 분 삼십 초의 기록으로 이 분 페이스로, 처음 시작 초반부와 종반부는 이 분 페이스로 달려가지고 세 시간 사십사 분에 골인하면서 이러한 또, 어, 말을 남겼습니다. 마라톤을 뛰면서 내가 마라톤이 나를 십 년 젊게 느끼게 만들었다. 즉 마라톤 하면서 내가 십 년 더 젊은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라고 얘기를 했고, 또 이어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마라톤을 완주하고 나서는 십 년 늙어버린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너무나도 힘들었기 때문에 생애 최초의 풀코스, 인간의 벽을 돌파하는, 인간의 한계에 도전하는 아, 풀코스 마라톤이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달릴 때는 그 달림이 주자들과 더불어서 분위기에서 달리다 보니까 오버페이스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달릴 때는 이 달리기 마라톤이 나를 십 년 젊게 느끼게 만들어줬지만 완주하고 나서는 너무나도 처절하게 힘들게 달렸기 때문에 완주하고 나서는 달리기 마라톤이 나를 십 년 더 늙은 것처럼 느끼게 만들었다라고 이제, 어, 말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아, 그분은 이제 백악관에 대통령으로 있을 때도 참모들과 삼 마일 달리기, 즉 사 점 팔 킬로미터 달리기를 많이 했었고요. 그 당시에 김영삼 전 대통령, 어, 아, 김영삼 전 대통령 님 시절은 아니죠. 여하튼 김영삼 전 대통령님도 달리기 조깅을 좋아하셨다라는 거 아시죠? 그렇지만 풀코스는 뛰진 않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아들 부시 대통령의 이제 풀코스 마라톤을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이 콜, 토크쇼의 여제, 토크쇼의 여제 오프라 윈프리의 풀코스 마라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도 시월 달에 워싱턴 디씨에서 미국 해병대 마라톤 대회가 있었는데요. 오프라 윈프리가 네 시간 이십구 분 이십 초의 기록으로 생애 최초의 풀코스를 완주했습니다. 네 시간 이십구 분 이십 초. 그래서 그 네 시간 이십구 분 이십 초로 완주한 그게 아, 마라톤계에서는 오프라 라인 또는 윈프리 라인이라고 칭해집니다. 아마추어들이 풀코스를 완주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완주하기를 기대하고 또 완주한다면 목표 기록을 네 시간 반으로 잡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오프라 윈프리가 네 시간 이십구 분 이십 초의 기록으로 완주한 그게 아, 선례가 돼가지고 꿈의 목표가 됐습니다. 네 시간 이십구 분 이십 초. 그게 오프라 윈프리의 이제 풀코스, 생애 최초 풀코스 마라톤이고요. 그 다음이 좀 더 가겠습니다. 잠실 나들목 왔는데 말이 안 끊어져. 아직 좀 할 말씀 드릴 게 좀 있어서 좀 더 잠실 헬기장 쪽으로 좀만 더 선착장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릴 분이, 아, 엘 고어 전 부통령입니다. 엘 고어, 엘 고어 전 부통령. 엘 고어 전 부통령은 천구백구십칠 년도, 어, 역시 그분도 미국 워싱턴 디씨 해병대 마라톤 대회에서 네 시간 오십팔 분의 기록으로 완주했습니다. 네 시간 오십팔 분의 기록. 그래서 그 당시에 엘 고어 부통령은 현직 선출직 공무원 중에서 풀코스 마라톤을 완주한 최고위직으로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부통령 시절에 엘 고어 부통령이 풀코스를 완주했는데요. 네 시간 오십팔 분의 기록으로 현직 선출직 공무원 중에 풀코스를 완주한 최고위직 공무원으로 여기 미국 역사에, 마라톤 역사의 기록이 나, 나와 있습니다. 근데 그게 구십칠 년도인데요. 그보다 사 년 앞선 구십삼 년도에 아버지 부시 대통령이 풀코스를 완주한 것은 아니 아들, 아들 부시가 풀코스를 완주한 것은 대통령 시절에 완주한 것도 아니고 텍사스 주지사 시절도 아니고, 어, 그냥 야구단, 프로야구단 텍사스 레인저스의, 어, 구단주 겸 공동대표이사 시절에 풀코스를 완주했던 겁니다. 그 직후에 이제 텍사스 주지사가 됐고, 또 이천 년에는 이제, 아, 아, 미국의 대통령이 됐는데요. 그 앨 고어 부통령과 아들 부시 대통령의 그 대통령 선거 잘 아시죠? 실질적으로는 앨 고어 부통령이 대통령이 출마해가지고 표가 더 많았는데, 아, 아, 결과적으로는 승자 독식 제도 때문에 아들 부시가 대통령이 당선됐다라는 거 아실 겁니다. 그래서 텍사스주, 아니 저게 어디죠? 마이애미가 있는 그 플로리다주, 플로리다주에 대해서 재검표를 하고 뭐 이런 대법원 소송도 있고 막 그랬었었는데요. 그때 플로리다 주지사가 아들 부시 대통령의 동생이 플로리다 주지사였답니다. 그래서 거기를 재검표하고 뭐 이런 우여곡절이 대법원 판결까지 있었는데, 결국은 결론은 재검표 안 하는 걸로 해가지고, 어, 앨 고어 전 부통령이, 어, 아들 부시 대통령한테 승자 독식 그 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대통령 자리를, 예, 뭐 넘겼다, 넘겼다기보다는 앨 고어가 당선되지 못하고 아들 부시가 당선됐다, 뭐 이런 일화를 아실 겁니다. 앨 고어 부통령이 바로 구십칠 년도 미국 워싱턴 디씨 해병대 마라톤에서 네 시간 오십팔 분의 기록으로 풀코스, 생애 최초의 풀코스를 완주를 했습니다. 자, 얘기 말씀드리다 보니까 지금 잠실 선착장까지 왔습니다. 자, 잠실 선착장입니다. 이거 유람선을 탈 수 있는 잠실 선착장까지 왔습니다. 여기서 좀 더 가게 되면 이제 잠실 헬기장, 헬리콥터 이착륙장, 또 잠실 종합운동장. 잠실 종합운동장은 바로 저기 지금, 어, 보입니다. 종합운동장은 지금 제가 서쪽을 비추고 있는데요. 아, 왼쪽에 한 오백 미터 전방에 잠실 종합운동장이 보입니다. 그리고 저 전방에 높은 빌딩이 있는데요. 제가 저기가 요즘 언론에서 시끄러운 현대 아이파크, 아이파크일 겁니다. 저게 저게 한 십 년쯤 전에 잠실 헬리콥터 이착륙장, 즉 잠실 종합운동장 바로 옆에 있던 헬리콥터 이착륙장에서 헬기가 이륙해가지고 저기 빌딩에 부딪혀가지고, 어, 순, 헬기 조종사분이 순직한 적이, 순직한 그런 사건이 있었다라는 거 아실 겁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반대로 아, 동쪽 방향을 비추고 있습니다. 동쪽 방향. 아, 오른쪽에 저 전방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지점에 롯데월드타워 백이십삼 층 오백오십오 미터 높이의 롯데월드타워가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북, 남쪽 방향을 비추고 있는데요. 여기가 바로 이른바 엘리트 아파트입니다. 어, 요즘 부동산 이슈 나오면 항상 이쪽 엘리트 아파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엘리트 아파트가 뭐냐? 잠실 종합운동장 바로 옆에 있는 엘츠, 그 다음에 그 또 옆에 있는 리센츠, 또 그 옆에 있는 트리지움 합해서 세 개의 아파트 단지의 이니셜을 합해서 엘리츠, 엘리트라고 합니다. 엘츠, 리센츠, 트리지움, 어, 세 개 단지의 아파트 단지 이름 이니셜을 합해서 엘리트 아파트라고 하는데요. 이 아파트들은 각각 한 지금부터 한 십오 년쯤 전에 잠실 주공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가 재건축된 아파트들입니다. 엘츠, 리센츠, 트리지움 아파트, 엘리트 아파트라고 합니다. 자, 자전거 타는 분들이 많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사람들이 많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지나간 다음에 초상권을 침해하면 안 되니까 지나간 다음에 클로징 멘트 하겠습니다. 자, <laughs> 자, 제가 한 십팔 분, 십구 분 정도 자전거 타면서 촬영을 했습니다. 제 마라톤, 아, 입문 이십 주년을 기념해서, 아, 세계적인 그 명사들인 일본의 무라카미 하루키님, 그리고 미국의 부시 아들 부시 전 대통령, 또, 어, 토크쇼의 여제 오프라 윈프리, 또 엘 고어 전 부통령, 어, 그분들의 생애 최초 풀코스 마라톤에 관하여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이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꼭 마라톤이 아닐지라도 자신의 몸에 맞는 운동을 찾으셔가지고 꾸준히 실천하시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어, 영위하실 수 있을 걸로 기대합니다. 항상 건강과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laughs> 빌겠습니다. 아, 아, 자, 이제 새봄이 됐습니다. 어, 어제까지가 이월 겨울이었고요. 오늘 삼일절 새봄이 시작됐습니다. 아, 만물이 생동하는 새봄에 항상 활기차게 활력 있게 생활하시기를 빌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자, 삼, 잠실 선착장을 촬영하고 있고요. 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아, 저, 평안한 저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